자, 여기서 일단 t를 갖다가 x제곱 마이너, 아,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라고 하면 얘는 x제곱 플러스 이엑스 여기에 반의 제곱 더해줬으니까 빼주고 반의 제곱. 선생님이 지금 하는 말도 다 기억을 해야 된단 말이야. 그럼 얘가 x 플러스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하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해가지고 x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삼으로 쓸 수 있다. 일, 일, x, x 플러스 플러스니까 이렇게 해서 이거 y는 x제곱의 그래프를 x축으로 마이너스 일, y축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옮겼으니까 그래프가 원래 이런 그래프였었는데 이걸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옮겨가지고 그래프가 실제로는 이런 그래프가 된다 이런 얘기야. 근데 그럴 때 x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에서 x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이까지란 말이야. 여기 이까지. 그러니까 그때 y 값의 그래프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려진다고요. 그러니까 이것도 선생님이 벌써 여러 번 얘기하는데 네가 그냥 생각만 하는 거하고 네 손으로 직접 하는 거하고 엄청난 차이야. 그래서 여기가 최소값 마이너스 삼이다. y 값이야 최소값은. 이 값은 마이너스 삼이고 최대값은 x에다 이를 집어넣으면 육이 된다 이런 얘기야 이게. 그래서 y는 육분의 일의 t승의 그래프고 그때 t는 마이너스 삼에서부터 육까지 이렇게 된 걸 얘기를 한다. 그럼 이 그래프는 지수함수의 그래프이기 때문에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 그래프다. 그때 마이너스 삼은 여기고 여기가 육이라고 한다면 여기가 최대값이 되고 여기가 최소값이 될 거다. 최대값은 마이너스 삼을 넣은 육분의 일에 마이너스 삼이니까 육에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삼이니까 육의 삼승이 될 거야. 이백십육인가?
최대값은 이백십육이고 최소값은 어, 육분의 일의 육 승이지. 뭐 이건 그냥 계산을 해도 되는데 그냥 육분의 일의 육 승이라고 할 거다. 다 계산 안 하고 귀찮아서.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계산을 하면 된다라고 하는 얘기야. 근데 이거를 어, 학생